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다 성경을 가지고 있겠죠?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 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비록 대면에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그 있는 현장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예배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번 주는 제목이 서밋이 된 요셉입니다. 어, 지난 삼 주 동안 요셉의 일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봤었죠. 어, 이번 주에 드디어 요셉이 서밋의 자리에 올라갑니다. 드디어. 어, 지난주까지 엄청 많은 고난이나 역경이나 또 누명을 받아오면서도 요셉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렸었죠. 영적 서밋이었어요. 영적 서밋. 어, 우리가요, 지난 삼 주간 동안 이제 요셉의 어려움과 고난에 대해서 많이 봤지만, 요셉이 그 상황에서 항상, 항상 영적 서밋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어, 어디에 있어도 어떤 환경에 있어도 영적 서밋의 비밀을 놓치지 않았던 요셉이 결국은 어떤 응답을 누리게 되었을까요? 어, 지난주에 어떤 장면에서 끝났죠? 요셉의 그 장면이, 어, 감옥에 갇혀 있었던 그 신하들에게 그 꿈의 해석을 주는 장면에서 끝났죠. 근데 이제 술을 따르는 관원장은 밖에 나가서 요셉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기를 못하고 까먹고 그렇게 요셉을 아직도 감옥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어느 날 바로왕이요, 애굽의 왕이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보면 나와요. 성경 가지고 있으면 다 펴서 보시면 좋습니다. 어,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다가 바로왕의 신하들한테 꿈을 해석해주고 꼭 나가면 내 얘기를 잊지 말아달라 했는데 그 신하가 까먹게 됐죠. 그 상황에서 어, 바로왕이 창세기 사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나오는 꿈을 꾸게 됩니다. 살이 통통하고 건강한 암소, 일곱 마리의 암소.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나와가지고 풀을 뜯어먹고 있었는데 그 뒤에 또 살이 없고 삐쩍 마르고 고른 암소 일곱 마리가 나와서 일곱 암소를 삼켜버렸대요. 그런 꿈을 꾸고 놀라서 일어났다가 바로왕이 다시 잤어요. 근데 어떤 꿈을 꿨냐? 일곱 이삭. 어, 이거는 전사의 이름 같이 이런 사람의 이름을 뜻하는 이삭이 아니고요. 벼이삭이에요. 벼이삭. 어, 일곱 이삭. 엄청, 엄청 건강하고 잘 자란 일곱 이삭이 있었는데 그 뒤에 삐쩍 고른 일곱 마리, 아, 일곱 개의 이삭이 나타나서 이거를 삼켜버렸어요. 이런 꿈을 꾸게 됐어요. 그래서 바로왕이 너무 놀래가지고, 아니, 이 꿈을 해석해 줄 자가 없냐. 너무 찝찝하다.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뭔가 뜻이 있으니까 나한테 꿈으로 나타났을 텐데 뭐 때문에 무엇을 뜻하기에 이런 꿈을 꾸게 했을까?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수많은 술객들과 그리고 박사들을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아서 뭐 했냐? 이 꿈을 해석해달라고 얘기했어요. 누구든 이 꿈을 해석하면 엄청난 상을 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사람들이 해석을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해석을 전혀 못했어요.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몰랐어요. 그래서 바로왕이 엄청 화가 나 있는 상태에서 술을 따르던 관원장, 저번 주에 요셉이 꿈을 해석을 해줬던 그 관원장 있죠. 그 관원장이 생각이 난 거예요. 누가 생각났을까요? 자신의 꿈을 해석해줬던 요셉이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사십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이 관원장이요, 바로왕한테 알려요. 아, 내 꿈을, 내가 감옥에 있을 적에 내 꿈을 해석해줬던 사람이 있다. 자가 있다. 그 이름이 요셉이다. 라고 바로왕에게 알립니다. 관원장이 까먹고 있었던 요셉을 기억해낸 거죠. 자, 그래서 바로왕이, 아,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서게 됩니다. 바로왕 앞에 선 요셉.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을 보면요, 바울이 명령이에요. 아, 바울이, 바울이 아니고 바로죠. 바로가요, 명령을 합니다. 어떤 명령을 하냐? 이 얘기를 들으니까 이 사람들도 다 해석하지 못했는데 요셉은 해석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감옥에서 요셉을 데리고 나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바로왕 앞에 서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면요, 요셉이요, 바로왕의 꿈을 듣고 해석을 해줍니다. 어떤 해석을 해주느냐? 일곱 암소와 처음에 나오는 일곱 건강한 암소, 일곱 건강한 이삭은 뭘 뜻하냐? 칠 년의 풍년을 뜻한다. 아주 곡식이 잘 자라고 가축이 잘 자란다는 뜻이죠. 근데 그 뒤에 나오는 삐쩍 고른 암소와 이삭은 무슨, 뭘 뜻하냐? 흉년을 뜻해요. 그래서 칠 년 동안 아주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되지만 그 칠 년 뒤에는 칠 년간의 흉년, 아무것도 안 잡히고 어, 농사도 안 되고 가축도 다 죽어버리는 그런 흉년이 든다는 해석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비해서 똑똑한 자를 뽑아서 칠 년 풍년일 때 걷어들이는 곡식의 오분의 일을 다 저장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바로왕에게 해석을 해주죠. 바로왕이 좋아했을까요? 안 좋아했을까요? 당연히 좋아했겠죠. 이걸 듣고 바로왕이 심히 좋아했어요. 자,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이거를 요셉이 알려주지 못했다면 이 칠 년 풍년 동안 잘 먹고 잘 살다가 칠 년의 흉년 때 애굽이 망할 수도 있었겠죠. 근데 요셉이 이걸 알려줬기 때문에 바로왕이 너무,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삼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너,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자, 전에 보디발이 요셉이, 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봤듯이 바로왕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보, 보게 된 것이죠. 어, 아까 똑똑한 사람을 뽑아서 이 오분의 일을 이렇게 걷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준비하게, 준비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똑똑한 사람을 누가 뽑을까요? 누구를 뽑을까요? 그러면 바로왕이. 당연히 이 요셉을 뽑았겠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람이 명철함을 봤기 때문이에요. 똑똑하다는 것을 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삼 번에 보면 총리가 돼, 요셉. 결국 어, 바로왕이 요셉을 이 모든 것을 관리할 수 있는 총리로 세움으로써 나 말고는 다 네 맘대로 해라 라고 모든 것을 맡길 정도로 이렇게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이 아닌 애굽이라는 타지의 현장에서 이스라엘 사람이 이런 응답을 받게 돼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이 애굽의 땅을 순찰하고 관리하게 돼요. 지금으로 따지자면 뭐 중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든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총리하는 거랑 똑같아요. 말이 돼요? 잘 이해가 안 가죠? 근데 요셉은 애굽에서 이런 인정을 받고 이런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리고 칠 년의 흉년 동안 이렇게 아껴뒀던 곡식들이 많으니까 주변에서 이제 힘든 나라들이 와서, 힘든 사람들이 와서 이 곡식을 어, 팔아달라라고 이렇게 몰려들게 되죠. 그 상황에서 누구들을, 누구를 만나냐? 형들을 만나게 돼요.
오늘 본문 말씀이었죠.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칠 년. 어, 형들이 요셉 앞에 왔을 때 어떤 행동을 취했을까요? 요셉인지 당연히 모르고 애굽의 총리니까요. 당연히 가가지고 무릎을 꿇었겠죠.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죠. 요셉이 꿨던 꿈이 이때 성취가 된 것이죠. 요셉이 붙잡았던 그 언약이 그 수많은 어, 과정을 거쳐오면서 이때 바로 성취가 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사 주 동안, 이번 한 달 동안 요셉의 삶에 대해서 계속 보게 됐죠. 요셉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봐야 될까요? 요셉이 이렇게 이렇게 살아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어떤 것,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 어떻게 그 문제들을 넘어왔고 또 어떤 응답을 받게 되는지 우리가 한 주간, 아, 한 달 동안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걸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뭘까요? 요셉은, 결론입니다. 요셉은 언약을 붙잡았어요. 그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어도 언제 어디서든 이 언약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 렘넌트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상황이나 문제, 사건 가운데서도 이 말씀이, 언약이 생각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셨을까? 왜 이런 문제를 주셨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말씀에서 답을 얻어야 돼요. 그 주의 말씀에서 아, 하나님이 이러라고 말씀하셨지. 하나님이 문제가 답이라고 말씀하셨죠. 말씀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처럼요? 요셉처럼요. 그리고 요셉이 무엇을 누렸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렸어요. 이건 뭐죠? 기도. 요셉은 하나님과 항상 소통하는 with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기도의 비밀을 누렸다는 거거든요. 이게. 요셉이 열심히 일하다가 막 사람들이 시킨 일을 열심히 해야 되니까 열심히 일하다가 아, 기도 시간 됐으니까 딱 그 자리에 멈춰서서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를 했을까요? 아마 그렇게는 못할 거예요. 왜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이해를 못 하잖아요. 요셉은 자신만의 기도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 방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 우리 렘넌트들도 똑같습니다. 학교에서 수업하고 있는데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할 수 없어요. 예, 무릎 꿇고 이렇게 눈 감고 기도할 수가 없어요. 왜? 수업하고 있는데. 밥 먹을 때 기도할 수 있어요? 밥 먹기 전에 기도하지만 밥 먹고 있을 때 기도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기도해야 돼? 나만의 기도 방법이 있어야 돼요.
나만의 기도 방법. 어, 예를 많이 들었었죠, 전에. 뭐 자전거 키를 만지면서 항상 기도하는 렘넌트가 있었다고 했죠. 공부하면서도 자전거 키가 잘 있나 이렇게 키를 만져보는데, 열쇠, 자전거 열쇠, 그 열쇠를 만질 때마다 말씀을 생각하는 렘넌트가 있었다고 했죠. 또 어떤 렘넌트는 하루에 샤워를 세 번 한대요. 그래서 샤워하는 시간에 항상 기도를 했대요. 기도를 누렸대요. 그러면 하루에 적어도 세 번은 기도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이 생긴 거예요. 어, 나만의 기도 방법이 있으면 어디를 가든지 우리 렘넌트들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셉이 어떤 걸 준비했을까요? 누렸을까요? 실력. 요셉이 일을 못했다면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었을까요? 요셉이 어, 보디발의 집에서 막 농땡이 피우고 막 일 제대로 안 하고 이러면은 그 가정 총무를 세웠을까요? 아니면은 감옥에 있을 때 일을 제대로 안 했다면 거기서 많이 중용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요셉은 실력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 전도의 비밀이에요. 전도의 비밀. 우리가 현장에 있을 때 실력을 갖추고 있으면 사람들이 붙게 돼 있어요. 어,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이유가 뭐죠? 왜 공부하죠? 아마 뭐 지금은 그냥 하라니까 하는 건데 나중에 공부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많이 들 거예요. 아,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지? 나 잘 먹고 좀 잘 살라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건가요? 아니에요. 내가 실력을 갖추는 만큼 실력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요셉이 실력이 없었으면 보디발도 못 만났을 거고요. 보디발에게 인정도 못 받았을 거고요. 바로왕 앞에 서지도 못했을 거고요. 이 신하들을 꿈을 해석해줬던 이 신하들도 만날 수 없었을 거예요. 요셉은 실력이 있었습니다. 영적 서밋을 이 앞에 두 개, 이 영적 서밋을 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을 형통하게 하셨다. 형통, 똑똑하게, 지혜 있게 만드신 거예요. 불신자들도요, 이런 사람을 보면 쓸 수밖에 없어요. 왜? 실력이 있으니까요. 그 사람이 재수 있든 재수 없든 상관없이 실력이 있으면 불신자들을 쓰게 돼 있어요. 인정받는 거죠. 그 현장 속에서. 어, 하나님이요, 요셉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바로왕이 봤다 했죠. 바로왕이. 여호와의 영에 감동된 자. 바로왕이 다 맡길 수밖에 없어요. 맡길 수 있을 정도로 실력이 있었으니까요. 아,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시구나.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에 갔을 때 그래야 돼요. 친구들이 봤을 때, 선생님들이 봤을 때, 아, 저 렘넌트, 저 친구는 뭔가 다르구나. 어떻게 실력도 있고, 뭐가 있길래 어떻게 이렇게 똑똑할 수 있지? 이렇게 모든 사람과 잘 지낼 수 있지? 어떻게 이런 어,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이렇게 잘할 수 있지? 실력이 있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먼저 영적 서밋을 누리게 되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렘넌트들이 이런 전도를 해야 돼. 요셉처럼. 진짜 불신자 현장에 들어가서 아, 내 나는 행복하지도 않고 나는 제대로 살고 있지도 않은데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게 아니고 내가 멋있게 딱 서 있으면 주변에서 와서 물어볼 정도로 멋있는 렘넌트가 돼야 됩니다. 그게 렘넌트들이 해야 될 전도예요. 어, 렘넌트들이 결국 자신의 현장에서 이 전도의 축복을 누려야 된다는 거죠. 누구처럼요? 요셉처럼요. 자, 말씀 마무리 짓겠습니다. 요셉은 답을 가진 자였어요. 우리 렘넌트는 뭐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뭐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어, 우리 렘넌트들 뭐 수학 문제 풀다가 잘 모르겠으면 누구한테 물어봐요? 뭐 잘하는 친구한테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한테 물어보죠. 왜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나한테 답을 줄 수 있잖아요. 어, 우리 렘넌트들이 이 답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모든 문제의 답, 이 세상 모든 문제의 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계세요? 우리 마음속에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답을 가지고 있으면 어, 답을 원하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어요. 왜요? 렘넌트들이 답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답을 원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답을 가진 자에게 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어, 요셉이 이렇게 애굽 현장에서 이 부분을 누렸습니다. 우리 렘넌트들도 이번 한 주간 동안 요셉의 삶을 바라보면서 요셉처럼 말씀, 기도, 전도 누리면서 모든 문제에 대한 답, 답을 가진 자로 서는, 또 그 답을 누리는 어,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전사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문제와 사건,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렸고 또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실력을 갖춰나감으로써 하나님의 시간표가 왔을 때 그 현장을 정복했듯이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이 시간 어, 준비되는 시간표로서 요셉처럼 어떤 현장에 있든지 승리할 수 있는 비밀을 누리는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는 시간을 누리는 한 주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걱정 근심와도 문제 없어요. 악한 마귀 시험하고 넘어뜨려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실수하고 넘어져도 괜찮아요. 악한 마귀 칼칼대며 조롱하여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기도하면 주님 인도하여 주시죠. 악한 마귀 유혹하며 속일지라도 승리하는 신분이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악한 마귀 꽁꽁 묶여 떠날지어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나의 왕 예수님은 그리스도.